생성형 에이아이를 쓰느냐 못 쓰느냐가 생존을 결정하는 시대가 왔습니다. 똑같은 시간을 일해도 에이아이를 다루는 사람은 열 명의 몫을 해냅니다. 반면 에이아이를 모르는 사람은 단순 반복 업무에 갇혀 도태될 수밖에 없죠. 하지만 막상 에이아이를 써보려 해도 원하는 답이 안 나와 막막하시죠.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실전에 바로 써먹는 진짜 기술이 필요합니다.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ChatGPT도 모르는 실전 활용법을 만나보세요. 이곳에선 검색으로 찾을 수 없는 현장 밀착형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 기획서부터 업무 자동화까지 당신의 능력을 무한대로 확장시켜드립니다. 구독 한 번으로 에이아이를 부리는 스마트한 리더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. 지금 시작하세요. 에이아이 활용 능력이 곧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우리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